뭘 하고 있을지? 최초로 공개되는
감사합니다.
한편 그 시각 칠봉이만큼이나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인 또 한 사람. 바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히로인 고아라 씨인데요. 오늘만큼은 드라마 세트장이 아닌 녹음실을 찾은 그녀.
내 마음을 너에게 보여주기가 이렇게
불 꺼진 부스 안 한껏 감정을 몰입해 가사를 음미해보는데요.
어, 드라마의 이제 상황이나 몰입도를 위해서 또 불을 끄고 그냥 이렇게 조명을 조금 이렇게 초? 네, 향초 같은 걸로 해놓고서 좀 드라마를 생각하면서 노래 녹음에 임했습니다. 저 이제 어, 녹음 시작할게요. 스타트. Yeah, bye bye. See you soon. <laughs>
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멤버들 중 가장 마지막으로 오에스티 앨범에 참여. 특유의 옥구슬 같은 고운 목소리를 뽐내며 박경의 시작을 열창했는데요.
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.
연기부터 노래까지 못하는 게 없는 만능 배우 고아라 씨와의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 나정이 다 되어서 네, 갈게요. 예. 안녕하세요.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, 고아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천삼 년 청소년 드라마로 데뷔. 조망만한 얼굴에 당찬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고아라. 하지만 이후 이렇다 할 대표작을 만들어내지 못하며
이제는 화도 못 내고 소리도 못 지르게 만드는 엄마.
사 미터 사십, 본인의 최고 기록에 도전합니다.
아쉬움을 남겼는데요.
네가 원하는 건.
그러나 이천십삼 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나정희를 만나며 그녀의 연기 인생에 또 한 번 새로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
저 매우 다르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저희 가족분들, 친구, 지인분들은 방송을 보시면서 가끔 저게 너의 본 모습이라는 건 사람들이 모르겠지? 하는 <laughs> 장면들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조신하고 참 도도한 이런 이미지로 이제 사람들이 보고 대해주시니까 그런 게 조금 불편했는데 나정이를 통해서 좀 많이 편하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.
찰진 사투리와 공감을 부르는 소재로 매회 그 인기를 더하고 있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.
맞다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성나정 맞춤 인터뷰 만나 만나. 그 첫 번째 키스씬에서 일부러 엔지를 내다 카던데 맞나 안 맞나?
안 맞다.
피에로 화장씬에서는 본인도 본인 얼굴에 놀랬다 카던데.
맞다.
마지막 촬영 현장에서는 소품을 집밥처럼 흡입한다던데.
안 맞다.
그럼 어디 해명 한번 들어보자.
엔지 많이 났어요. 오빠가 엔지 되게 많이 내더라고요. 자꾸 웃어요. <laughs> 뽀뽀할 때. 이렇게 가까이 와서 제가 이렇게 그냥 콧바람을 <laughs> 이렇게 내, 내밀 했나 봐요. 그러니까 웃겨가지고 엔지가 몇 번 나고.
가장 맛있었던 음식은 뭐가 있었을까요?
치킨? 저희 사실 진짜 밤 늦게 촬영할 때 치킨 배달 오면 연기가 아니고요. 그냥 원래 서로서로 다들 먹고 싶은 그 마음 그대로 진심을 담아 연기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공감을 부르는 소재, 배우들의 높은 연기 케미로 이천십삼 트렌드가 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고아라가 직접 뽑은 제일 회 응답하라 어워즈. 첫 번째 부문, 현장의 분위기를 주도한 분위기 메이커에게 주어지는 Top of 깨방정은 덩치에 안 맞는 귀여운 애교와 찰진 사투리의 쓰레기?
나바닥에 임팩트가 없잖아.
아니면 존재만으로도 임팩트 있는 마흔일곱 최고참 준이 아버님. 과연 고아라의 선택은?
빙그레!
리얼리?
희한한 노래와 이상한 랩과 여러 가지 다양한 <laughs> 재미난 행동들로 좀 많이 웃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
이런 거 말이죠. 제일 회 응답하라 어워즈 Top of 깨방정 그래그래 빙그레.
윤설하고 자빠졌네.
뒤지고 싶어.
응답하라 어워즈 두 번째 부문 이보다 찰질 수 없다. Top of 사투리는 누구? 사실 실감나는 사투리 하면 아라씨 역시 빠질 수 없는데요.
얼어 죽을래, 맞아 죽을래!
처음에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감독님부터 정우 오빠, 모든 현장 스태프분들께서 항상 도와주셨어요. 여기 발음을 강조, 뒤에는 힘을 살짝 빼고 이런 교육을 좀 받으면서 지금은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아라씨도 인정하는 최고의 사투리 왕은 누군가요?
하나, 둘, 셋.
쓰레기. <laughs> 사투리 욕이 굉장히 찰지게 근데 되게 정감 있어요. 육두문자와 <laughs> 함께 되게 정감 있는 얘기 때문에 현장 분위기가 되게 좋아질 때도 있고요. 정우 오빠가 또 그런 면에서는 분위기 또 메이커 역할을 또 해주고 계시죠.
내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네.
이 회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여전히 나정이 남편 자리는 물음표로 남겨져 있는데요.
너무 답답해요. <laughs> 너무 말하고 싶은데. 음...
표정으로 힌트를 주신다면?
네, 네, 네. 네.
와우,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? 앞으로 오 일 뒤면 밝혀질 남편 김재준의 정체. 만약 여러분이라면 누굴 선택하시겠어요?
기호 일 번, 지금은 다소 만나기 힘들지라도 짱짱한 노후가 보장된 의사 남편 쓰레기. 뭐 집안의 셋째 막둥이라 물려받을 재산은 좀 적겠지만 그까이 거 직접 팔면 된다이가. 기호 이 번, 배경 한번 빵빵한 부잣집 외동아들의 잘나가는 야구선수 칠보. 뭐 살짝 강렬한 시월드가 예상됩니다만 우리에게는 분가라는 아주 좋은 것이잖아요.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두 매력남의 대결, 이번 주 그 결과가 밝혀집니다.
이천십삼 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요. 이천십사 년에도 좋은 일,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응답하라도 마지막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